한화 이글스 팬들이 가장 두려워하던 시나리오가 현실로 나타났습니다. 선발 투수 문동주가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의 강속구와 열여섯 개의 삼진을 잡아내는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김경문 감독의 완고한 운영 방식으로 인해 칠 이닝 칠이닝까지 우세했던 경기에서 역전 패배를 당하며 오십이 일 동안 지켜온 선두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이 상황의 심각성은 단순한 한 경기 패배를 넘어선다는 점입니다. 노시환을 계속해서 주전 라인업에 고정시키고 극도로 저조한 타격 성적을 보이는 안치홍을 지명타자로 기용하는 소위 신뢰 기반 야구가 치명적인 오판으로 작용했죠. 팬 커뮤니티는 이미 분노로 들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는 우승이 불가능하다. 김경문식 고집불통 야구가 한화를 파멸로 이끈다는 격렬한 비난이 쏟아지고 있어요. 오늘은 한화의 이 위 전락 사태와 팬들의 격분 이유, 그리고 김경문 감독에 대한 비판 여론이 폭발하는 배경을 신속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한화 팬들에게 이번 경기는 말 그대로 경악과 실망의 연속이었습니다. 선발 문동주가 프로 데뷔 후 최상의 투구 퍼포먼스를 보여줬기 때문인데요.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를 기록하는 속구와 예리한 변화구로 케이티 공격진을 완전히 제압하며 칠, 칠 이닝 동안 열여덟 개 삼진 무실점 투구를 펼쳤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문동주의 투구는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습니다. 일 회부터 삼자 범퇴로 기선을 제압한 후 육 회 일 사 삼 루의 득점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연속 삼진으로 이닝을 마감하는 장면은 팬들에게 전율을 안겨줬죠. 마운드에서 포효하는 문동주의 모습은 한화 팬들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진정한 에이스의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더욱 인상적이었던 것은 투구의 질적 수준이었는데요. 직구 최고 속도는 백육 점 칠 킬로미터를 기록했고 평균 속도 또한 백오십육 킬로미터에 근접했습니다. 여기에 슬라이더와 포크볼의 완벽한 낙차가 조화를 이루면서 케이티 타자들이 배트를 제대로 대지도 못하는 상황이 계속 이어져, 이어졌습니다. 이날 문동주가 잡아낸 열여덟 개의 삼진 중 절반 이상이 헛스윙으로 인한 삼진이었을 만큼 압도적인 위력을 보여줬죠. 실제로 이날 경기만큼은 팬들도 선수들도 승리를 확신했을 것입니다. 공격진 역시 문동주의 훌륭한 투구에 힘을 얻어 흐름을 잡았는데요. 일 회 노시환의 안타에 이어 최은성의 적시타로 선제골을 뽑아냈고 칠 회에는 문현빈이 시즌 십사 호 홈런을 작렬시키며 추가 득점을 올렸습니다.
이 대 영 완벽한 게임 운영이었죠. 이날까지 한화는 올 시즌 칠 회까지 앞선 경기에서 사십육 승 무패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팬들은 또 다른 승리에 대한 확신 속에서 일 위 유지를 굳게 믿고 있었죠. 그러나 바로 그 순간 김경문 감독의 불펜 운용이 경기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꿔 놓았습니다. 후반 불펜진 투입과 함께 한화의 승리 공식이 흔들리기 시작했죠. 칠 회까지 완벽하게 다져가던 경기는 팔 회 불펜 가동과 동시에 붕괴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투입 카드는 최근 팔 이닝 무실점으로 신뢰를 쌓아가던 한승혁이었습니다. 하지만 선두타자 황재균을 상대로 첫 공부터 몸쪽 직구를 던졌다가 그대로 솔로 홈런을 허용하며 분위기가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단 한 방이었지만 이 한 방이 경기 전체를 뒤흔드는 전환점이 되었죠. 진짜 문제는 그 이후부터였습니다. 황재균 홈런 후 한승혁의 제구력이 급격히 불안해졌죠. 장진혁을 상대로 유리한 볼카운트를 만들고도 연속 볼넷을 내주더니 대타 강현우에게는 우중간 안타를 맞으며 일 삼 루의 위기 상황을 자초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김경문 감독은 마무리 김서현을 조기 등판시키는 승부수를 던졌는데요. 문제는 이것이 치명적인 실책으로 이어졌다는 점입니다. 김서현은 시즌 내내 주자가 출루한 상황에서 제구력이 불안정했는데도 무실점 세이브를 욕심내며 무리하게 등판시킨 것입니다. 결과는 예상 가능했죠. 이정훈에게 몸에 맞는 공을 던지며 만루 상황을 허용했고 허경민의 희생플라이로 동점을 내준 데 이어 안현민에게 또다시 사구를 허용해 만루 위기를 지속시켰습니다. 이 순간 팬들의 불안감이 현실로 나타났죠. 그리고 마침내 강백호와 대결한 순간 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졌습니다. 풀카운트 투 승부 끝에 김서현이 던진 슬라이더가 높게 뜨자 강백호는 그대로 잡아당겼고 우익수 펜스 상단을 직격하는 만루 홈런급 삼 타점 적시타가 터져나왔습니다. 순간적으로 이 대 오로 역전당한 충격적인 순간이었죠. 김서현은 이닝을 완료, 완료하지 못한 채 교체되었고 한승혁은 영 점 일 이닝 일 안타 일 볼넷 삼 실점, 김서현은 영 점 일 이닝 이 안타 일 볼넷 이 실점으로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상황을 단순히 투수들의 부진으로만 해석할 수 없다는 점인데요. 김경문 감독의 투수 운용은 결과적으로 불펜진을 완전히 와해시켰고 팀의 칠 회 리드 무패 기록을 스스로 깨뜨렸습니다.
이 경기 후 팬 커뮤니티에는 김경문식 신뢰 야구에 대한 비판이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이래서는 우승이 어렵다. 결국 두산 엔씨씨 시절에 고집이 또 나왔다는 원성이 계속 이어졌죠. 그런데 이 문제는 불펜만의 이슈가 아니었습니다. 팬들이 더욱 다 답답해했던 것은 타선 운영과 선수 기용 방식이었죠. 특히 노시환과 안치홍 기용 문제는 경기 후 커뮤니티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는데요. 먼저 노시환의 경우입니다. 칠월 이후 극심한 타격 슬럼프에 빠진 노시환은 직구 타이밍조차 맞추지 못하며 연일 삼진과 범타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김경문 감독은 여전히 노시환을 네 번 타자로 고정 기용하고 있죠. 팔월 오일 경기에서도 결정적인 구 회 말 무사 일, 삼 루 기회에서 노시환은 허무한 삼진으로 경기를 마감했습니다. 팬들은 팀의 간판 선수라는 이유로 세 번에 계속 세우는 것은 무책임하다. 차라리 채은성을 세 번에 두고 노시환을 하위 타순으로 내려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죠. 실제로 채은성은 최근 팀 내에서 가장 안정적인 타점 생산을 기록 중임에도 타순 변화는 전혀 없었습니다. 안치홍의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타율이 극도로 하락했고 번트 작전조차 실패하는 등 공격 기여도가 전무한 상황인데도 김경문 감독은 지명타자로 그를 지속 기용하고 있죠. 팔월 일일과 오일 경기에서만 총 팔 타수 일 안타의 부진한 타격과 더불어 경기 흐름을 차단하는 장면이 반복되면서 팬들의 분노가 극에 달했습니다. 결국 팬들의 불만은 김경문 감독의 신뢰 야구로 향했는데요. 두산과 엔씨씨 시절에도 지적받았던 고집이 한화에서도 되풀이된다는 것이죠. 불펜에서는 김서현에게 무리한 상황을 맡기고 좌타자 상대로 김범수를 외면하며 투수 운용에서 실책을 반복한 데 이어 타선에서는 부진한 노시환과 안치홍을 고집하며 팀의 공격력을 스스로 제한했다는 지적입니다. 커뮤니티는 이미 폭발 상태인데요. 김경문의 고집 때문에 우승은 물 건너갔다. 전반기 일 위였던 팀이 후반기에 이렇게 무너지는 게 말이 되냐. 결국 감독이 바뀌지 않으면 한화는 끝이다 라는 여론이 확산되고 있죠. 특히 전반기 오십이 일간 지켜왔던 일 위에서 단 하루 만에 이 위로 추락하는 과정이 팬들에게는 악몽의 시작처럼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팬들의 시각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지금이라도 라인업과 투수 운용을 전면 개편해야 한다는 쪽과 이런 고집이 변하지 않는다면 남은 시즌은 뻔하다는 체념 섞인 반응이죠. 전반기 선두의 기세가 꺾인 한화 이대로라면 우승은 고사하고 상위권 경쟁도 장담할 수 없다는 우려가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번 패배는 단순한 한 경기의 역전패가 아니라 한화의 현재와 미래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팬들이 전반기부터 지속적으로 우려해왔던 문제점들이 한 경기에서 모두 폭발한 것이죠. 불펜 관리에 실패 부진한 주전 타자들의 무조건적 기용, 그리고 상황에 부적절한 투수 운용까지. 김경문 감독의 고집이 결국 승리를 스스로 포기한 결정적 원인이 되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무엇보다도 전반기 일 위라는 성과로 인해 가려져 있던 운영상의 허점들이 후반기에 들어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는데요. 팀이 위기에 직면했을 때 감독이 유연하게 대응하지 못하면 전반기 동안 쌓아온 성과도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이번 경기가 여실히 보여준 셈이죠. 팬들이 원하는 것은 단순한 가을 야구 진출이 아닙니다. 진정한 우승을 목표로 하는 팀다운 운영과 결단입니다. 현재 한화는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는데요. 이 위기를 돌파할 것인지 아니면 스스로 무너질 것인지 그 답은 김경문 감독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